아, 독립운동 당시에는 안중근 의사와 윤봉길 의사가 있었지만 지금 우리에겐 이동욱 의사가 있습니다. 역시 지지에스에스 안정권 있더니 안정권에 들어가는 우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광주에서 왔기 때문에 특별히 언론이 방송해주지 않는 광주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조카가 길거리에서 몰래 쉬를 하고 있었는데 문재인이가 광주를 방문해서 지나가다가 우리 조카 그거 시기를 만지면서 어이, 꼬마야 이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는 아저씨 누구세요? 그러니 그렇게 애가 물었대요. 그랬더니 어, 나 대통령. 그랬더니 엄마가 네 우리 언니가 불렀어. 아이 철수야 뭐다냐 그러니까 <laughs> 아이, 엄마 족도 모르는 것이 대통령 한다네. 아, 그렇습니다. 그쵸? 지금 광주에는 이용 그 시내버스 속에서 수도권 방문을 자제하라는 빨갱이 방송이 계속 연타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수록 문재인 정권에서 행하는 걸 거꾸로 가면은 옳게 간다는 걸 깨달아버린 뒤로부터는 수도권을 자주 방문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이용섭이가 광주 것들이 일어날까봐 엊그저께 이 단계 때까지 장사도 일찍 문 닫고 집에 가라고 했던 것이 입을 딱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오일팔 유공자 가족들이 삼 개월 동안 시청 앞에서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고 외쳤어요. 언론이 방영을 안 해줘 버려. 광주 노래방 연합회 회장님이 시청 옥상에 올라가서 떨어져 뒤져버려도 이 새끼야, 우리 좀 살게 해주라 했는데도 언론이 방영을 안 해줘 버렸어. 지금 이것이 광주의 현실입니다. 오늘 아침에 나올 때도 김대중 컨벤션 센터 앞에서 지하철을 타려는데 모임애가 앞뒤 팬티에 사진을 착이라고 찍어놓고는 옆에 드레스가 걸려놓고 몸은 선택했지만 삶은 선택을 원한다 요렇게 적어놨더라고. 국가인권위원회가. 길거리에 은행나무도 암수구분을 안 하는 시대에 저 청와대 개새끼는 우리 보고 근친상간에서 처먹고 수간하라고 하고 소아성애를 해도 성소수 인권이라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나라! 이재명이 이 씹새끼도 박았으면 박았다 말하면 용서해준다고. 그 문제점! 은밀한 문제점! 예? 가인애는 나와서 당당하게 딱 말하는데, 예? 뭐임애가 돼갖고 그렇게 거짓말을 해? 점이 양심 때문에, 그 점이 양심 때문에 내 생각에는 이재명이 저거 안 조지면 점이 썩어 들어갈 것 같아. 이재명 조지 썩어 들어갈 것 같아.
안 그래요? 그리고 내가 온 김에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우리 안정 대표가 윤미향 도둑년하고 얼마나 싸웠어요. 내가 광주 곳곳마다 위안부 동상을 설치를 해놨더라고. 그래갖고 전화를 드리는 걸어봤지. 도대체 광주 전남을 통틀어 위안부가 몇 명이요 했더니 담양에 딱 한 명, 그것도 얼마 전에 오래전에 죽었디야. 그런데 곳곳마다 위안부 동상이요. 아, 윤미향 도둑년 맞잖아요. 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우리 광주를 놓고 문재인이가 지금 생쇼를 하는 걸 보면 오바이트가 나는데 윤미향 인연을 보면 더 오바이트가 나. 제가 어머니가 오월 팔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이번 오월 팔일 날. 제가 판소리를 십오 년 했습니다. 제가 소리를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어릴 때부터 우리 엄마한테 돈 좀 주라 하니까 너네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님이 씨를 팔아서 어, 네가 공부를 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예? 네 씨, 네 애비 씨를 팔아서 네가 공부를 해라 했다고요. 얼마나 한이 맺힌 말이에요. 그런데 이 윤미향이는 성노예라는 이름표를 우리 가난하고 힘없는 어미들의 가슴에 붙여서 애비들을 팔아서 지 새끼는 반미하면서 미국 상황 유학 보낸 년 아닙니까? 이런 도둑년이 국회의원이니 국회가 썩어 나자빠지는 겁니다. 김남국이는 결혼 전에 백 명을 따먹자 그러고, 이재명이는 박은 거 안 박았다 그러고, 윤미향이 요년은 우리 어머니들 그 시기를 팔아서 성노예 만들고, 이것이 나라입니까? 우리는 뒤집어야 됩니다. 맞지요? 여러분, 어떤 중학생이 저에게 너무 부끄러운 말을 전해줬습니다. 자유는 생명보다 소중합니다. 우리 국제법이 인정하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의 생일날, 이번 팔월 십오일 앞에 저 중립성을 지키지 않고 문재인의 개가 돼버린 경찰들이 맞고선 광화문 앞에서 중학생 하나가 제 앞에서 그럽니다. 자유는 생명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고 한답니다. 여러분, 저도 자유가 생명보다 소중합니다. 맞아 죽더라도 굶어 죽더라도 북한 동포들 그렇게 죽이는 한반도와 그 무속도소를 대한민국 영토라는 당당한 우리 헌법을 개무시하고 있고 탈북민을 돌려보내 죽이면서 가짜 평화를 운운하는 저 더러운 문재인, 이제는 우리 깨어납시다. 국민들이여 깨어납시다.